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아주경제 아주방송 곽영길 기자입니다. 경기도 가평군 호명호수공원 2편입니다. 이제 최달수 갤러리 앤 카페에서 내려다본 호명호수와 주변 산들입니다. 네, 맑은 호수가가 펼쳐지고 있고요. 호숫가 아래쪽으로는 산책객들이 나와 있습니다. 저 멀리 내려다 보이는 곳, 길 옆에 1950년 5월 20일부터 8일까지 중공군의 5월 대공세를 물리친 대한민국 국군과 유엔군의 유해 발굴 현장이 보이고 있습니다. 호명산의 유래는 오래전 한 스님이 경기도 가평군 조종내를 건너다가 강아지 한 마리를 만나서 암자를 짓고 같이 살았는데 커갈수록 강아지가 호랑이로 변신해서 호랑이 굴이 만들어졌고요. 그 호랑이가 밤마다 울 때면, 엉하고 울 때면 근처에 암호랑이가 나타나서 같이 산 정상의 굴 속에서 사랑을 나누곤 했답니다. 바로 그 굴터에서 6.25 때 많은 피난민들이 목숨을 보존한 곳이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산의 이름이 호명산으로 지어졌습니다. 즉 호랑이가 우는 산으로 지어졌습니다. 또한 이러한 호랑이의 전설이 있는 이 산은 이곳을 찾는 아낙네들이 이곳에 오면 임신을 한다는 그러한 전설이 내려져 조선시대 이후 많은 아낙네들이 이 호명산과 호명호수를 찾는다고 합니다.